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오늘은 음, 상체가 다운스윙 때 들리는 분들, 어, 다운스윙 때 숙여져 있지 못하고 이렇게 열리는 분들, 혹은 체중 이동이 잘 넘어가지 않는 분들, 혹은 팔회전이 다운스윙 때 잘 나오지 않는 분들에 대한 공통적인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레슨을 해볼까 하는데요. 어, 이제 우리는 다운스윙 때 이거는 어떻게 보면 본능이에요. 백이면 백, 처음에 골프를 배우기 시작하면 무조건 위쪽 근육이 강하기 때문에 상체를 열기 시작해요. 또 손이 클럽을 잡고 있고 손은 상체에 붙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상체를 여는 음, 성질이 강해지는 거죠. 그건 본능입니다. 근데 그 이제 본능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골프에 대한 이해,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순서를 맞춰가고 음, 헤드에 힘을 전달하는 그런 방식을 배우기 시작하는 건데요. 이제 상체가 들리는 분들의 크게 이제 생각의 문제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음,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의 중심, 원의 중심이 몸이고 원의 끝은 헤드예요. 처음에 보면 백스윙 때 헤드로 움직이기 시작해서 몸에 감아 들어갔으면, 다운스윙은 그 반대로 몸을 중심을 잡고 헤드를 풀어내서 헤드로 공을 때려야 된다라는 이 생각, 음, 이게 좀 부족해요. 그러니까 헤드를 움직여서 헤드로 공을 때리는 운동이에요. 그거에 맞춰서 우리 몸은 더 효율적으로 움직여지는 것 뿐이고요. 음, 근데 몸을 쓰고 몸을 쓴다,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좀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좀 숙여져 있다. 우리가 어드레스 때 분명히 이렇게 상체를 바닥을 보고 숙여져 있다는 이 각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거예요. 어드레스를 그냥 잡으라고 해서 잡고 골프 스윙의 어드레스가 이렇기 때문에 잡긴 했지만 실제 이게 어떻게 구동되는지를 몰라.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문제가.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우리의 상체는 회전할 수 없는 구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드레스 때 막혀 있죠. 숙여져 있기 때문에 얘가 돌기 힘들어요. 어, 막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들면서까지도 다시 일어서면서 이제 상체를 들어버리는 음, 그런 상황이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연습을 좀 해볼 건데요. 제가 이렇게 레슨이 좀 어떻게 보면 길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음, 이거를 제가 레슨 영상을 이제 찍으면서 어떻게 해라, 여기서 어떤 동작을 해라, 이렇게 저렇게 해라 라고 얘기를 한들 이게 음, 연결이 안 돼요. 우리 몸에서의 흐름, 결과적으로 우리 몸이 어떻게 느껴지고 몸에서 어떤 느낌을 갖고 그 다음 동작이 아주 물 흐르듯이 움직여지는 걸 느끼면서 움직여져야 되는 거지, 여기서 어떤 동작 해요, 여기서 어떤 동작 해요 라고 해봐야 그게 몸으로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자꾸 느낌으로 제가 표현을 해드리려고 그러고 설명을 좀 장황하게 갈 수밖에 없다는 점, 음, 최대한 짧, 짧게 하려고 노력하지만 안 된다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어, 그래서 어떻게 연습을 해보시냐. 우선 어, 왜 그런 말 있죠? 옛말에 어, 참는 자한테 복이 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참아야 됩니다. 뭐를? 본능을 참아야 돼요. 우리가 본능적으로 상체를 열어서 치고 싶어하는 이 본능을 좀 참아야 되는데요. 어, 우선은 백스윙을 이렇게 가보세요. 백스윙. 근데 백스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운스윙 때 배우지 않아도 상체가 들리지 않고 이렇게 잘 풀어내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이해를 못해요. 어떻게 보면 상체가 들리는 상황들을. 근데 그런 분들은 이유가 있습니다. 백스윙이 좋아요. 백스윙이 좋기 때문에 다운을 생각 안 해도 저절로 풀리는 경우가 어, 더러 있습니다. 좀 극소수긴 해요. 음, 왜냐하면 백스윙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백스윙을 좀 잘 가주셔야 되는데, 백스윙이 이 오른쪽 어깨가 돌아서 뒤로 돌아서 내 왼발 뒤꿈치까지 향해서 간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요 정도까지. 그럼 내 어깨는 구십 도 이상 돌아가는 거예요. 음, 등이 정면을 보는 느낌. 이 느낌이 연습을 따로 하지 않고 생각을 따로 하지 않으면 굉장히 이상한 느낌이고 어색하고 할 수 없는 동작이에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우리의 시야 범위에서 벗어나 굉장히 불안한 느낌이고 공에 안 맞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따로 연습하지 않으면 안 되는 동작이라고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오른쪽 어깨가 왼발 뒤꿈치까지 가려는, 요 뒤꿈치를 향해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가려는 거죠. 이 정도까지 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한테 그 분기점이라는 게 있어요. 분기점. 그러니까 백스윙을 어느 정도까지 회전을 하면 왼쪽의 힘이 강해져서 다운이 시작되고, 어느 지점을 넘어가면 왼쪽이 끌어가는 힘보다 풀리는 힘이 강해져요. 얘가 돌아나가는 힘이 강해집니다. 음, 그 지점은 거의 구십 도에서 한 팔십 도, 어, 요 라인 정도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라인은 넘어가야지만 우리가 약간의 노력으로 강하게 돌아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풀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깨, 나는 근데 백스윙 많이 가는데 오버스윙 가는데 아닐 거예요. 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어깨는 돌지 않는데 팔이 몸에 붙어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많고, 음, 제, 저는 이제 어깨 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른쪽 어깨가 구십 도 이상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 그래야지만 내가 풀리는 힘이 생긴다. 어, 이 점을 꼭 이해를 해주시고, 그래서 백스윙은 오른쪽 어깨가 왼발 뒤꿈치 쪽으로 꼭 향해서 가는 느낌까지 가줘야 된다. 물론 바닥으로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를 뒤로 가라고 많이 가라고 해서 이렇게 일어나면 안 되겠죠. 그죠? 오른쪽 어깨가 뒤로 가는 것도 위로의 회전 방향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얘가 들리면 안 돼요. 그것도 좀 유의를 해주시고, 자, 이제 백스윙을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갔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가만히 한번 멈춰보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상체가 내가 기존에 쓰던 힘을 일단은 안 쓸 거예요. 요걸 안 쓸 거예요. 이 힘을. 이 힘을 안 쓰고 여기서 아, 그럼 이 힘을 안 쓰면 어딜 쓸 수 있지? 라고 느껴보면 일단 우리가 지금 백스윙 때 체중이 오른발 안쪽으로 갔어요. 물론 잠깐의 순간이겠죠. 지금 멈춰있는 이 순간이. 이 순간에 오른발 안쪽, 오른발에 체중이 거의 실려 있거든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그러면 분명히 무게가 실려 있는 곳은 못 움직이는 거죠. 그죠? 눌려 있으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럼 안 눌려 있는 곳은 어디냐? 왼발이에요. 왼발. 왼발, 왼무릎, 여기는 굉장히 가벼운 상태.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윙 과정에서 움직여지는 구간들은 전부 다 전환 구간, 그 짧은 짧은 순간에 힘이 빠진 곳들을 순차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음, 그, 그 얘기는 또 너무 길어질 것 같고, 백스윙 갔으면 여기서 체중이 실려있는 오른쪽은 못 움직이니 왼발, 왼발을 움직일 수 있네요. 음, 왼발, 그리고 왼무릎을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열 수가 있어요. 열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가만히 있고 상체를 안 쓰고 움직일 수, 움직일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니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열려요. 그때 우리의 이 상체가 가만히 그 모양을 유지하고 있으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이 오른쪽 어깨의 위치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좀 더, 좀 더 열어볼까요? 이렇게? 아, 못 버티겠어, 더 이상. 그래서 팔이 자꾸 내려가고 싶어져요. <laughs> 상체가 돌지 않으려고 보니까 움직일 수 있는 데가 또 얘가 내려가는 길이에요. 음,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왼 무릎이 이렇게 열리다가 음, 참으면 팔이 내려가려는 성질이 생기고, 이렇게 상체는 기다리고 왼 무릎이 열려서 팔이 내려가면서 오른팔이 나간다. 음, 이 오른팔이 나간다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동작입니다. 이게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오른팔이 스르륵 나오는 거지 절대 억지스럽게 돌리라는 게 아니에요. 음, 그리고 또 더군다나 오른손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팔, 팔뚝, 전완근, 음, 전완근의 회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참아요. 여기를 참아요. 오른쪽 어깨도 참고 이 상체 모습을 참고 얘를 자꾸 움직여 보려고 그러면 팔이 내려가요. 이렇게 연결이 돼요. 몇 번 해보면 됩니다. 음, 그러다 보면 얘가 툭 내려질 때 오른팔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그럼 이제 로테이션이 나오는 거예요. 하체, 왼발을 따라서 오른팔이 나가지는 거죠. 음, 이 연습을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거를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해볼게요. 백.
이렇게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른팔. 자, 이제 반복해 주세요. 어. 자, 여기서 백, 음, 오른쪽 어깨가 왼발 뒤꿈치까지 간다. 그리고 내, 내 가슴이 거의 오른쪽보다도 더 뒤를 향해져 있는 느낌. 왼발 뒤꿈치가 거의 내 등 뒤에 있는 느낌. 완전 엉덩이 쪽 뒤에 있는 느낌까지 회전을 해야 됩니다. 그 상황에서 왼쪽을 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손이 스륵 스륵 가려는 성질이 생겨요. 이걸 느껴야 돼요, 몸에서. 이걸 동작으로만 할 수는 없어요. 음, 몸에서 느껴야 됩니다. 이렇게 왼쪽이 열리는데, 왼다리가 열리는데 상체를 잡으면 팔이 내려가요. 음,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오른팔 자연스럽게. 이걸 조금 이어서 해볼게요. 자, 왼무릎, 왼무릎, 오른팔. 저처럼 천천히 해보지 않으면 이게 우리께 되지 않아요. 이렇게 오른팔, 왼무릎, 오른팔. 어. 이거를 조금만 연습해 보면 돼요. 하루, 이틀, 며칠. 음, 그럼 금방 이 순서를 익히게 되고, 아, 다운스윙 때 이렇게 하체부터 바닥부터 올라와서 헤드가 나가는 거구나, 상체는 아니었구나 라는 거를 꼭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상급자분들, 어, 이걸 완전히 이해한 분들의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볼까요? 심화 과정이죠, 어떻게 보면. 자, 백스윙 top에서 왼무릎을 이렇게 열었죠? 멈추고. 근데 자, 왼무릎 열었어요? 오른쪽 무릎까지 따라가 볼게요. 방향이 지금 무릎의 방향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백스윙 갔어요. 왼무릎 열리고 오른무릎 열리고 오른팔. 이건 좀 어렵죠. 근데 이렇게 돼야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완벽하게 상하체 분리가 됩니다. 그때 강하게 오른쪽이 풀려나갈 수가 있어요. 사실은 이 왼무릎만 열린 정도로는 좀 약해요. 그러니까 상체가 조금 열릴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백스윙 갔어요. 왼무릎, 오른무릎 방향, 그리고 오른쪽. 음, 이것까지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정말 몇 번 안 해봤는데 아주 강한 힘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이상한 느낌도 받을 수 있고, 어, 너무 좋은 느낌도 받을 수 있고, 음, 꼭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동작을 꼭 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